저런 지저분한 돌로 누른다? 접시로 누른다? No! 이젠 깔끔하게 쑥! 하이로 황토 누르미. 장아찌도 둥둥 뜨지 않고 김치도 골마지 끼지 않고 장류도 깊은 맛 제대로, 매실청도 뜨지 않아 Good! 효소도 잘 발효되니까 걱정 없이 백 퍼센트 국내산 황토로 만들어 안심하고 누르는 황토 누르미. 하이로 황토 누르미.
집에서 쓰시던 김치통 규격에 꼭 맞는 사이즈로, 자, 이렇게 곰팡이나 골마지 끼지 않게 아주 제대로 숙성을 시켜줍니다.
비밀은 백 퍼센트 국내산 황토로 만든 특수 구조. 전용 손잡이를 딸깍 끼워 원하는 만큼 꾹! 고탄성 손잡이가 누르는 만큼 버텨줘 내용물이 뜨지 않게 꾹! 공기 접촉 차단! 음이온 원적외선 팡팡팡! 저런 둥둥 떠서 허옇게 변질? 하이로 황토 누르미로 눌러두면 아삭아삭 제대로! 무르고 변질된 김치 하이로 황토 누르미 해두면 처음 색상 보존! 허옇게 둥둥 뜬 동치미도 누르미로 보관하면 정말 신선하죠? 하이로 황토 누르미. 큰 김치통 사이즈의 누르미 대형 두 개와 중형 두 개, 누름 손잡이 네 개까지 더 깊은 용기에 누를 때 편리한 긴 누름 손잡이 두 개를 더 총 십 종, 기존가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이만 구천구백 원. 잠깐 원 플러스 원 이십 종 구매 시 오천 원 추가 할인 찬스까지. 본품 중 하나는 체험분. 일단 집에서 쓰시는 통에 잘 맞는지 직접 눌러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빨리 주문하세요. 돌로 눌러도 둥둥 뜨는 장아찌, 허용 곰팡이, 골마지 지저분하다.
이젠 깔끔하게 쑥 하이로 황토 누르미.
장아찌도 둥둥 뜨지 않고 김치도 골마지 끼지 않고 장류도 깊은 맛 제대로, 매실청도 뜨지 않아 Good! 효소도 잘 발효되니까 걱정 없이 백 퍼센트 국내산 황토로 만들어 안심하고 누르는 황토 누르미. 하이로 황토 누르미.
김치도 장아찌도 청도 직접 담아서 일 년 내내 둬도 곰팡이 걱정 없이 뜨지 않게 잘 보관되는 하이로 황토 누르미. 이런 게 왜 이제야 나왔죠? 최고입니다.
비밀은 백 퍼센트 국내산 황토로 만든 특수 구조 전용 손잡이를 딸깍 끼워 원하는 만큼 꾹! 고탄성 손잡이가 누르는 만큼 버텨줘 내용물이 뜨지 않게 꾹! 공기 접촉 차단! 음이온 원적외선 팡팡팡! 음식물 보호 항균 테스트 완료! 탈취 테스트 완료! 늘 위생적이고 깔끔하게! 김치도 골마지 끼지 않고 맛있게! 마늘, 마늘종 장아찌도 누르면 끝! 레몬청도 눌러두고 일 년 내내 드시고 여름철 포도주 담글 때도 good! 집에 쓰던 그 어떤 용기든 다 꼭 맞게 사용 오케이! 먹은 만큼 끝까지 눌러 끝까지 맛있게!
황토로 만든 황토 누르미 덕에 김치도 장아찌도 청도 아주 맛있게 담글 수 있어요.
여름철 오미자청도 눌러서 담아두고 시원하게 매일매일 즐기고 파인애플 쌀 때 파인애플 효소 담아두면 새콤한 별미.
돌이나 접시로 누를 필요 없이 황토 누름이 하나면 다 돼. 아주 좋아.
김치, 장아찌, 과일청, 담금주 담글 땐 반드시 황토로 만든 하이로 황토 누르미. 양파 절임도 하이로 황토 누르미. 미나리 장아찌도 하이로 황토 누르미. 궁채 장아찌도 하이로 황토 누르미. 각종 담금주도 하이로 황토 누르미로 good! 꺼내 드시고 빈 공간만큼 계속 계속 눌러가며 보관하니까 더욱 편리. 조금 남으면 긴 손잡이로 바꿔 끝까지 맛있게 신선하게.
집에 있는 웬만한 통은 다 누르미가 꽉 눌러주니까 너무 편해요.
오이지도 이렇게 하이로 황토 누르미로 눌러주니까 둥둥 뜨고 흰 곰팡이 낄 일도 없고요. 들리시죠? 아삭아삭. 동치미도 무, 고추, 사과 등등 이렇게 재료가 뜨지 않게 황토 누르미로 꾹 이렇게 눌러놓으면 골마지 생길 일이 전혀 없겠죠. 김치, 장아찌 담가 먹는 우리 문화엔 역시 하이로 황토 누르미 정말로 필수입니다.
하이로 황토 누르미. 큰 김치통 사이즈의 누르미 대형 두 개와 중형 두 개, 누름 손잡이 네 개까지 더 깊은 용기에 누를 때 편리한 긴 누름 손잡이 두 개를 더 총 십 종. 기존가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이만 구천구백 원. 잠깐 원 플러스 원 이십 종 구매 시 오천 원 추가 할인 찬스까지. 본품 중 하나는 체험분. 일단 집에서 쓰시는 통에 잘 맞는지 직접 눌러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빨리 주문하세요.